안녕하세요. 팔월 이일 화요일 팔월의 두 번째 일이 시작이 됩니다. 어, 오늘 새벽 미국과 유럽의 증시도 팔월을 열면서 시장은 어떠했는지 살펴보면서 어, 그로 인해서 우리 시장에 미치는 영향, 글로벌 시장은 팔월 증시 시작에 에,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음, 미국의 증시는 뉴욕 증시 삼 대 지수가 일제히 약보합을 형성을 했습니다. 어, 그러나 나스닥은 이렇게 영 점 일팔 퍼센트, 그리고 다우존스는 마이너스 영 점 일사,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마이너스 영 점 이팔이라면 대단히 약한 위크한, 어, 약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러나 일봉상의 캔들은 음, 양봉으로 마감이 됐어요. 장 시작하자마자 중국이나 유럽의 경기가 침체 우려의 가능성이 높아서 갭하락으로 시작을 해서 시간이 점차 흘러가면서 회복을 기미를 보이고, 여전히 시장을 조금은, 어, 최근에 가파르게 올랐기 때문에 지켜보자는 마음에서인지 횡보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일단 오늘 새벽 다섯 시에 마친 뉴욕의 증시를 한번 분봉의 모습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일봉으로 한번 볼까요? 일봉으로 최근에, 어, 칠월 초부터 해서, 어, 지난 유월 십오일 이후 저점들이 점차적으로 높아져 가고 있죠. 그리고 유월 초에, 에, 올렸던 이 분 만 이천 포인트를 가볍게 회복을 하면서 일봉상에서 나스닥 지수는 육십, 에, 백이십일 선 아래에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에, 대략 지수 포인트는 만 이천오백 포인트를 향하고 있고요. 오늘 새벽에 위에 꼬리가 조금 긴 모습이지만 일봉상에서 빨간 양봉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분봉의 흐름을 잠시 보면은 팔월 일일 개장부터 갭하락이 시작이 됐죠. 어, 전일, 전 금요일, 토요일 우리 세 시간 새벽으로 이렇게, 어, 상승의 흐름을 보았다가, 어, 오늘 어젯밤에 장 시작하면서 갭하락을 하면서 시간이 점차 흐르면서 상승을 하고, 어, 열두 시간 넘어가면서 이렇게 조정을, 어, 중국과 유럽의 경기 침체 우려의 가능성이 부각이 되면서, 어, 또다시 조정을 보이고 다시 상승과 이러면서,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을 보이면서 이렇게 기관 조정의 모습, 어디에서 만 이천삼백 포인트 부근에서, 어, 이렇게 oscillation 한다고 그래요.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횡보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일봉상에서 나스닥은 양봉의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었습니다. 아, 다우존스는 마이너스 사십육 포인트, 마이너스 영 점 일사 퍼센트의 하락을 조정을 보여주었습니다. 역시 일봉상에서 백이십일 선 아래, 그러나 양봉의 모습을 보여주었죠. 다시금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분봉의 흐름은 이, 이게 대신증권에서는 제공하지를 않네요. 일봉에서만 이렇게 제공을 하게 됩니다. 미국의 지수는 전체적으로, 어, 새벽녘에 혼조세를 보여주었죠. 그리고서 이제, 에, 유럽의 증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럽의 증시 팔월 일일 업데이트를 보게 되면, 음, 어, 벨기에가 마이너스 일 점 육사 퍼센트, 어, 그리고 그리스가 플러스 일 점 오 퍼센트, 어, 터키가 이 점 사칠 퍼센트의 상승, 음, 그리고 러시아, 러시아는 강보합으로 마감을 했고요. 어, 독일 닥스 삼십, 프랑스 사십, 음, 그리고, 음, 영국이 이곳에 보이지 않네요. 음, 유럽의 증시는 이렇게, 에, 혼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스웨덴은 마이너스 일 퍼센트 정도의 모습을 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아시아 증시를 어제를 본다라면, 아, 강한 흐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면 전체적인 모습으로 이제 금리 인상에서의 불확실성이, 물론 경기 침체 우려로 금리 인상은 뭐 올해 내내 내년 초, 어, 상반기 또는 일 분기까지 지속적으로 상승할 거라 생각을 하고요. 어, 그럼에도, 어, 금리 인상에 대한 그러한 불확실성은 조금 낮아진, 어, 그래서 양봉의 모습을 아시아 증시, 에, 유럽은 조금, 음, 음봉의 모습들도 많았고, 어, 미국의 시장은 아주 약한 약보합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네요. 음, 그리고 남미의 모습을 보면 대체적으로 아르헨티나는 무슨 일이 있는지 사 퍼센트나 하락을 했었고요. 어쨌든 글로벌 시장에는 전체적으로 안정적인 그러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증시 고객예탁금 오십삼조 팔천칠백팔십오억 원, 환율 천삼백사 원, 어, 그리고서, 어, 유가가 배럴당 구십삼 점 팔구 달러에 거래가 됩니다. 어, 이것이 유가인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곳을 보면 유가, 서부 텍사스 원유가 배럴당 구십삼 점 팔구 달러, 유가가 대단히 안정세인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 증시 신용융자가 십팔조 삼천사십사억 원에 해당을 합니다. 칠백억 원 정도가 신용융자가 늘어났습니다. 십구조는 충분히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그리고 음, 디디알쓰리의 반도체의 가격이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국고채 회사채 금리가 조금 상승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원달러 환율, 그리고 엔달러 환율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어, 유가가 일단 서부 텍사스 원유가 구십삼 달러에까지를 내려왔다라고 하는 것은 어, 상당히 저는 긍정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HLB 일봉상에서의 모습을 본다라면요. 어, 이곳이 현재로서는 정배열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 생각이 들죠. 오일선과 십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어, 큰 폭으로 가격 조정이 보였고 상승하고 다시 숨고르기를 하면서 어, 이렇게 사만 원을 유지하면서 서서히 서서히 이렇게 상승하는 일제히 어쨌든 이 모습에서는 정배열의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팔월 증시 에, 스윙, 단기, 중장기 매매 모두 다가 저는 긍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봅니다. 음, 에이치엘비는 실적이면 실적, 그리고 임상의 건은 임상, 모든 것이 우상향의 모습을 그려지기에 충분히 어제 하루는 음, 관망의 모습으로 사만 천 원대를 잘 유지했고 사만 천사백오십 원의 거래가 마감을 했습니다. 공매도와 대차 상황을 한번 살펴본다라면 어제 에이치엘비와 생명과학은 공매도 수량이 최근 며칠, 일주일, 이 주 정도보다는 상-, 많이 늘어난 모습을 보여주고요. 에이치엘비는 공매도가 칠만 구천 주, 최근에 이, 삼만 주 정도에서 조금 두 배 이상으로 늘어난 모습이죠. 대차 상환을 보겠습니다. 대차는 삼만 팔천 주 대차가 늘어났고요. 상환은 음, 보이지 않습니다. 현재 대차 잔고 천사백이십사만 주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음, 최근 오 일 동안의 대차와 상환의 차입의 대여자와 차입의 모습을 본다라면 외국인이 십사만 육천 주, 그 중에서 차입이 십구만 주, 음, 대체적으로 공매 세력은 외국인 세력으로 이렇게 차입이 많이 증가한 모습을 현재 에이치엘비는 보여주고, HLB생명과학은 기관 투자가에서 차입이 많은 것으로 최근 오 일 동안을 보면 음, 대여가 십만 사천 주, 그리고 차입이 십일만 이천오백오십구 주의 모습으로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최근 오 일 동안에 음, 내국인, 즉 음, 증권과 투신에서 차입이 조금 외국인보다 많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잠시 분봉의 모습으로도 에이치엘비는 대단히 안정적인, 그러면서, 어, 사만 원 초반대, 지금은 사만 천 원 이상에 물론 있지만 어쨌건 사만 오백 원, 육백 원, 그리고서 최근 사만 삼천 원에서 박스권을 보이면서 거래량이 축소한 힘을 모아가는 힘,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는 약보합으로 조정을 기미가 보였고요. 오늘 화요일장 오늘의 움직임 기대가 한번 보겠습니다. 수급이 들어오게 될지 또다시 시장의 리디, 리더 역할을 하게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월과 구월 기대감을 가지는 에이치엘비와 그룹주들 모두 다가 잘 돼서 휴가가 끝나면서 활짝 웃으시는 모습이 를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그리고 일상에서 최고 최선을 다하시는 주주님들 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